결혼식 갔는데 왜 이렇게 다 못 알아보냐 날? 오뚜기도 나 못 알아봤어. 난 조뚜기 보자마자 바로 알아봤는데 조뚜기는 못 알아보더라고. 조뚜기는 키 존만해서 바로 알았어. 아니 형태는 옷 맞춰 입은 거 아닌데 입고 보니까 그렇게 됐더라. 존나 웃기더라고 그게. 아니 근데 부산에 있는데 할 게 없어. 아홉 시 이후에 만날 수가 없어가지고 지한이 못 만났어. 아니 뭐 나갈 수가 없어. 밖에서 볼 수가 없어. 엄마 아빠랑 그냥 소주 한잔 하면서 뭐 집에서 옛날 얘기하고 뭘 왔고 상태가 왜 이래요. 부산 가서 존나 처먹고 왔어. <laughs> 진짜 집밥을 미친듯이 먹어가지고. 예나 동생이 형 이상형 이 등이랬다고?
이제동님, 줌바트님.
줌바트 고르는 거 맞냐?
어, 근데 둘 다 잘생겼다. 민창기님 대 꿀탱탱님. 꿀탱탱님 누군지 몰라?
알아.
<laughs> 꿀탱탱님, 남순님.
오.
그걸 이겨?
자, 사 강입니다. 꿀탱, 어휴. <laughs> 야, 야, 이 자식아. 재밌는 사람 좋다며.
나 재밌어 이년아.
네.
재밌으시던데? 꿀탱탱님?
와, 탱탱 아직 안 죽었네.
저 사람은 죽었는데 근데 진짜. 아 그래도 예나 동생이면 좀 어리지 않나. 나 또 누나 꼬시는 스타일인데. 그래도 피는 별로 안 깎였다. 착취를 좀 주긴 했는데. 와! 잠깐만. 아 피오라 잘한다. 아 역시 본캐인가? 나 딱 Q 끝나는 타이밍에 쓰는 거 너무 좋은데? 리신아 못 도와준다 나. 방금 피오라 저거 예측이었거든? 내가 Q airborne 쓸 줄 알고 내가 쓰, 쓰고 보고 쓴 게 아니야. 나이스 타운드 맞았다. 다이브는 못 오겠는데? 아 잘한다 피오라. 여기까지 먹는 건 좀 에바 아닌가? 초기화 시켰고요. 리신 왜 죽어? 리신아 난 돌거북 시켜줬는데 너 왜 죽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후! 아니 얘들아 우리 팀 왜 그래? 첫 판이야. 이겨줘 해줘.
개딸피 만들었고요. 텔 없죠? 잡았는데? 아이 마 쉽다 쉬워 이 자식아. 버티면 불어줘요. 왜 죽였어? 아니 그냥 피오라 이 새끼 나 개딸피 만들어놓고 다이브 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 받아먹으려고 죽여버렸어. 한 칸 먹고 야무지게 집 가겠습니다. 이거 나 캐리 하겠는데? 우리 팀도 이렇게 닦고 할만하네. 아니?
아, 기마띠.
할만하지 않아졌어. 나, 나는 풀 없고 피오라만 풀 있거든? 땅굴이 꼬롬해. 라인 당기면서 비에고 오게 만들어서 땅굴에서 시간 좀 버리게 만들어서 리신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? 비에고 왔네. 레오나 있어. 이거 게이드 top라인 다 박았어 이거. 개꿀 더러쉬! 풀도 뺐고 라인도 다 박을 수 있어가지고 한 칸도 먹었고. 우리도 진짜 많이 봤다. 어, 내가 캐리 가능하겠는데? 얘들아 내가 해줄게. 아니 반만 먹어봐 반만. 파밍만 해봐 파밍만. 나오지마 그냥. 나와서 미니언 칠 생각 하지마. 왜 자꾸 찌르는 거야? 뭐요? 여차하면 다이브 칠만도 한데 이거. Q 찌르면 잡았다. Q 찌르면 다이브 친다 했지. 바로 죽는 거야. No die no die no die. 아 자꾸 싸워주는 거야. 사 대 영 죽어. 부탁할게. 아니 근데 할만해. 해보자. 몰라. 카타딘이잖아. 아 근데 첫판 너무 아쉽네. 좋은 차는 카멜 진짜 못한다. 방금도 E를 안 쓰고 그냥 궁 써가지고 발로 찬 걸 E로 따라갔어야 되는데. 지금 지금 이지랄 한다고 또? 리신 올 텐데. 지금. <laughs> 아니 뭐 삼 모르가나를 해. 아 모르가나인 줄 알아서 카멜 안 했지. 카멜 이거 모르가나한테 힘든데? 착취는 빨아줘야 되죠. 아니 왜 이렇게 장판을 깔아주는 거야. 겨울이라고 장판 뜨뜻하게 깔아주네.
그레이브즈 왜 온다 놓고 안 와? 아, 기머리 이게 카멜이지. Nice bottom! 오늘 첫 bottom kill이야. 진짜 두 번 했는데. 아니 밀어주세요. 아니 씨발아나 노린 거 아니야? 그냥 갈까?
전수체이 카밀 같네.
뭘 전수체의 카밀이야 씨발. 아까 그, 그 전수체의 카밀 못 봤나? 그 조카드 카밀이랑 동급 치고 가네. 나 전수체의 카밀 뭐 답답해가지고 이거 꺼낸 겁니다. 아니 나 이거 하기 싫었는데 왜 자꾸 핑을. 이걸 해야지. 아니 할 걸 하고 안 할 걸 안 해야 되는데 애들이 안 할 걸 하려고 하네 자꾸. 나이스. 아 근데 카이사 궁이 없네. 어 둘 다 스턴. 개꿀 따라씨. 개꿀 따라씨. 스킬 콤보 뭐야. 유미 나오면서 맞아버렸고. 이즈리얼은 지금 무슨 생활 하고 있냐? 어 애들 위쪽에 있네. 그럼 나는 bottom에서 씨에스 먹어야지 하고 있는 와중에 내가 두둥 등장. 평타 Q, 평타 따봉, 평타 Q가 콤보입니다. 이거 따봉도 넣어주시면 좋아요. 이즈리얼은 또 죽었는데? bottom에서 망치 두 개 샀네. 얘 뭐 토르야? 일로 오세요. 어 기절 좋았고. 오 좋았고. 좋았고.
아안 기마띠 히코님님 백이개
대가리 너무 달아. 너무 맛있어. 너무 달달해. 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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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리.
백스 빼고 자크. 아유 씨발. 어 야 우리 팀 블리츠 없이 인베가는 거 맞아? 어떻게 킬 땄노? 나이스! 믿고 있었다고. 따봉 따봉 따봉. 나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리신아. 너 아프지마. 응, 이제 니가 맞아. 아, 아 씨발 두 대는! 이 새끼가 두 대는. 어 렌즈 샀네 일 레벨. 씨발년아. 그래도 여기까지 오는 건 아니지. 씨발 원딜 없이 개새끼야. 존나 때려. 얘 존나 못한다. 초장 이러면 하기 싫다고. 아니 별로 이건 손해도 없어. <laughs>